안녕하세요. 외국어부장 김주영입니다. 외국어 교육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교는 세계와 소통하는 글로벌 리더 외국어 교육 프로그램으로 GUE, Global Understanding Education을 통해 영어 회화 중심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 2학년은 원어민 협력교사가 교실에 상주하며 의사소통 중심 언어를 배우고 3학년부터 6학년은 교과 전담제를 운영하여 전문화된 외국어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본교에는 14명의 영어 원어민 선생님과 2명의 한국인 영어 선생님, 3분의 중국어 선생님이 계시며 학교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외국어를 접할 기회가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특별히 학생들의 등교를 반겨주시는 학년 원어민 선생님과의 아침 인사 및 아침 자습 지도, 친절한 미소와 활기찬 대화로 점심시간마다 배식을 도와주시는 원어민 선생님들의 손길에 우리 학생들은 즐겁게 식사할 준비를 하곤 하는데요. 이는 본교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모습입니다. 또한 더 넓은 세계 문화를 경험하며 세계 시민을 육성하는 세계 문화축제가 매해 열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세계 평화를 주제로, 올해는 지구 환경에 대한 주제로 여러 나라의 문화와 현 상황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방학 중에는 희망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Happy Days English 영어 캠프가 이루어집니다. 전교생이 온라인 영어 독서 프로그램 라즈키즈를 통하여 영어 독해력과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본교 4, 5, 6학년 학생들은 영어뿐만 아니라 매주 2시간씩 중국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2025학년도부터 GLA, Global Learning After School 방과후 학교 영어 집중 프로그램이 새롭게 도입됩니다. 선택형 심화 영어 학습 프로그램으로 영어 어휘력 관리, writing, 스피치, 프레젠테이션 활동 등을 소수 인원을 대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 밖에 24학년도 기준으로 일반 영어 방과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E-cooking과 science activity, art와 English games, STEAM reading과 speaking, e-writing과 rhythm grammar, word puzzle과 중국어 등 어학 분야의 다양한 강좌가 방과 후에 개설됩니다. 이상으로 외국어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